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나큰 승준입니다. 지금 저희가 어디냐면요. 다 인사해주세요.
아, 내가 안 보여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차 아니에요, 여러분.
네.
저희가 어디 가냐면 어디 가죠?
처음 첫 행사 가지 않습니까?
강남대.
강남대! 저희 첫 행사를 하러 강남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강남대가 아니라 오크밸리요.
강남대 오크밸리 오티 오리엔테이션 축제.
네.
아, 너무 떨리는데요. 근데 많이 호응해 주시겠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럼요.
저희가 아직 차 안이라서 오늘은 <laughs> 오늘은 저희한테 궁금한 걸 물어봐 주세요.
그, 난 기대를 <laughs> 하고 있어요.
네.
한 명씩 인사할까요?
한 번씩 인사하자.
안녕, 안녕하세요. 크나큰 리더 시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나큰 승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나큰에서 보컬 맡고 있는 인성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크나큰의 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나큰의 유진입니다. 네, 이제 누구 드리면 되죠?
여주세요. 여러분, 어, 여기 지금 그 오크밸리로 향하고 있는데, 어, 한 도착하기 한 십 분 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맞지 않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차에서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녁 드셨나요? 저녁 드셨어요, 저녁? 네. 하하. 우린 충무김밥 먹었지롱.
이게 뭐게요? 빵 샀어요.
아, 혹시 거기 오크밸리에 계신 분 계세요? 계신 분 있으시면은 저희 호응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희 진짜 아는 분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분들이.
네.
그래서 호응 많이 해주셔야 돼요, 많이.
드래프트가
저희가 막, 아, 소리 질러! 하면은 막 소리 막 빡빡빡빡 질러주시고 많이 해주세요, 알았죠? 자, 그러면 누구 궁금하세요? 누구? 누구 근황 궁금하십니까?
아, 누구지래요, 댓글로.
아, 저, 아, 저는 크나큰 인성입니다. 크나큰 인성, 정인성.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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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laughs> 아, 근데 살짝 떨리긴 떨려요. 제가 그러면은 희준이한테 카메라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지금 나오는데.
아, 진짜요? 어, 그러네요.
저 지금 형 뒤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 리다 지훈님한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패스!
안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어, 나 이거 나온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 나오네.
하트 봐.
자주 입는 옷 색깔? 검정색이요. 저희는 항상 어둡게 입습니다. 리더 안녕, 안녕.
어, 스키 타고 싶다.
어, 여기 추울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형 끝나고 스키장 가요.
어, 제가 읽어드리고 싶은데 다 영어로 해주시네.
Love you.
그럼 그러면 리 지훈님도 영어로 부탁드릴게요.
See me.
Hello everyone.
어, everyone.
My name is Ji-hoon Kim.
Everyone. 지훈 Kim.
What's your name?
My name is 희준.
<laughs> My name is 인성.
Okay.
오케이, 끝. 오케이, 오케이, the end, the end, the end, the end.
Okay, okay. 뻥쟁이 오빠래.
<laughs>
아, 아까 그거 있죠? 승준이 형 놀란 사진. 사실, 사실
뭐?
진짜 깜짝 놀랐어.
저예요.
아, 그거 지훈이 형 했잖아.
사실 저예요.
아니 그거 딱 집에 들어갔는데 그게 냉장고에 있어도 한 번 놀래고 옆에 저희 집 청소해주시는 이모님께서 또 계셔가지고 또 놀랬어요. <laughs> 그래서 엄마 엄마 이러고 놀랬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저희
네? 오크밸리요.
오크밸리요. 행사하러 가요.
강남대학교 가요.
강남대 오티.
인성 오빠 왜 이렇게 멋있냐는데 대답 좀 해주실래요?
네?
왜 이렇게 멋있으시냐는데?
안 멋있어요.
안 멋있대요, 여러분.
우리 쇼케가 얼마나 남았죠?
질문이 안 보여.
저희 쇼케는 이제 이십구 일이죠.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많이 오실 거죠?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여러분 오실 준비 됐습니까?
유진씨!
네?
Are you ready?
왜 이렇게 섹시하냐고 물어보시는데 대답해 주실 수 있어요?
음, 저 이렇게 컨셉을 잡아주셨어요.
야한 거 많이 보면 돼요.
오늘 헤어랑 뭐 메이크업.
어, 좋아, 좋아.
어우, 섹시.
우리 우리 유진이 형 클로즈업 들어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김섹시다.
어, 저희 도착한 것 같아요.
와, 거의 도착한 것 같아.
어, 저는 스키장을 와본 적이 없는데 행사로 이렇게 올 수, 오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살면서 처음 와봐요.
와, 너무 멋있다.
아, 뭐야. <laughs> 옆에서, 옆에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네요, 희준이가. 인성 오빠!
네.
곰 어디까지 올라가냐고 곰 한번 질러달래요.
질러주세요.
곰.
네.
곰.
고음은 나 담당인데?
어, 곰은 희준인데?
하나 둘
아!
희준이 곰 잘하네. 곰.
하나 둘 셋.
지훈이 곰.
하나 둘 셋.
와우!
우와!
우와.
여러분 스키장이에요.
오, 스키장이다, 스키장이다, 스키장이다.
우와.
와.
저희도 신나게 한번 스키 타볼까?
와, 스키장이다, 스키장이다.
아, 좋겠다. 어, 엄마 이게 뭐야?
우와, 스키장이에요.
내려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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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내립시다, 여러분.
어, 어 감사합니다. 다 왔습니다.
내려볼까요? 어?
잠시만요.
어, 잠깐만 끊겼어요.
감사합니다.
끊겼어요. 건들지 말아주세요, 잠시만.
내, 네트워크 안 터지네.
여기 안 터지는 거 아니야?
안 터지나 봐요, 형.
어떡해?
어떡해요?
어떡해, 어떡해? 여기 안 터지나 봐.
일단 내려보자.
나가볼까? 안 터지나?
여기 안 터지나 보네. 너무 고지대라 그런가?
안 터지나 봐. 안 터질 리가 없네.
누나 여기 안 터져요.
그럼 여기, 그럼 여기 다 안 돼야지.
되네, 되네. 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되는 것 같아.
어, 되네? 되네. 된다, 된다.
아, 안녕.
여러분!
도착, 도착, 도착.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 스키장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키 해야지.
저희 한다고요?
네, 해야죠.
스키장으로 가볼까요? 와, 춥다.
일단, 근데 춥다.
끊긴대요.
춥다, 춥다.
추워.
흰 눈 사이로.
오늘은 뭐, 경복 오빠 오늘 뭐 먹었어요?
어, 또 잠시만.
저 오늘 빵 먹었어요. 끊겨요? 끊기면 안 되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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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추워.
여기가 잘 안 터지나 봐요.
끊겼대요.
끊겼어요? 끊겼어요?
아니요, 자꾸 끊겼다 안 끊겼다 해.
다시 차 속으로 들어가요?
아, 어, 차는 갔어요.
아니, 이게 차 속, 아니, 차가 지금
차 들어가고 싶은데 차가
차는 갔어.
고지대야, 너무.
없어요.
너무 추워.
근데 춥다.
대박 춥다.
여기 화장실 없나?
되나요?
추워요, 여러분, 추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경복, 경복, 경복 오빠 이따가 행사 화팅! 나도 화팅!
근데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이 화면에서?
응, 되고 있어.
제가 들게요.
아슬아슬하게 되고 있어요.
나도 보트 타고 싶어. 같이 보트 타자. 저는 스키 탑니다.
여러분,
만세 해줘요. 만세!
만세!
어, 너무 추워.
차 타실 때는 안전벨트 꼭 하시고요.
만세!
많이 춥겠다. 좀 춥네요.
아, 춥다. 아, 근데 진짜 화장실 없어.
여기가 더 서울보다 춥네.
어, 화장실 없나?
여기 강원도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윙크.
롯데리아 여기 들어가.
보드 타요? 스키 타요? 저는 스키 타는 타요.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다 같이 스키장으로 let's go!
화장실 간다고요? 지금 방송 펑크 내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오! 여러분 제가 스키장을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야, 재밌겠다. 나 이런 거 타본 적 한 번도 없어.
우와!
우와.
와, 재밌겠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대박이다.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나 스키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는데. 잘 탈 것 같아.
음. 자, 여기 스키장인데
와, 대박인데?
재밌겠다. 근데 나는
와, 엄청난데?
좋겠다.
못할 것 같아. 너무 추워.
오빠 감기 조심해요. 어, 팅커벨도 감기 조심해요.
어, 추워.
근데 이거 눈은 어떻게 있어?
인공눈 만들 수, 만들 수 있어요.
와, 저, 저기, 저기서 타는 사람도 있어.
저기, 저기서
어? 안 끊긴다.
여기서부터 내려와야 돼?
어, 이제 아까 낀 것 같아.
어, 됐다. 안 끊겨요.
와,
아, 도착했다.
됐나요?
천만 원 줘도 못해.
네.
몇 곡 불러요? 저희 두 곡 부릅니다.
저 두 곡 부릅니다. 뭐야? 인성 뭐야?
네?
아. 연상연하. 하나, 둘, 셋.
독감이 되어버렸습니다.
연상연하.
네?
연상!
연상연하.
몰라요.
아는 게 뭐예요? <laughs>
저는
감기 걸렸대요. 감기 조심해요.
왜요?
와우!
아, 와우.
와우.
여러분
와우, 예.
안녕.
편해졌어요.
아,
아, 춥다.
안녕.
근데 되게 춥다.
여기가 어디냐면 원주에 있는 한 스키장이에요.
오크밸리, 오크밸리.
여러분, 여기 오크밸리. 여기 오크밸리예요?
오크밸리 스키장, 오크밸리 스키장.
여기 강원도 오크밸리 스키장이고요.
너무 춥다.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여기. <laughs> 여러분, 신나게 보, 보이시나요?
스키 타고 붙어주세요.
아, 계세요.
붙어주세요, 지훈씨.
예?
붙어주세요.
부럽다. 아, 힘이 없네요.
아니, 나 근데 재밌겠다. 나 스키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채팅, 채팅, 채팅 좀 읽어줘.
나도. 재밌죠?
아, 이게 끊겨 자꾸.
끊겨?
응. 어쩔 수 없어요.
아, 너무 추운데 어떡하지?
여기는.
죄송해요.
우리 즉석 떡볶이집 가서 떡볶이 먹어.
차 안으로 들어갈까요?
어, 일단 일단 어디로 들어가 볼까요?
차로 들어갈까 그냥?
차에서 찍을까?
저희 커피, 베이커리, 피자, 즉석 떡볶이 있는데 저거 먹을까요?
저, 저희 그 차 한 잔 할까요? 한 잔만 시켜놓고 우리 뭐 여섯, 여덟 명이서 가자.
실?
아, 너무 추우니까 이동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아.
어디로 가면 되죠?
뒤에 조심하셔요.
어, 절로 저, 절로 가면 돼.
뒤에 조심하세요.
우와, 이거 되게 좋다.
여기가 숙소인가?
여러분 감기 진짜 조심하세요.
와, 놀러 와보고
우와.
원래 삼월에 날 풀린다고 그러시는데 꽃샘추위가 있어가지고
싶다.
어디요?
우와.
꽃샘추위 때문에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차로 가자, 차로.
어, 차로?
Follow me.
다시 셀카.